안녕하세요. 케이디뉴스 최린먼 기자입니다. 최근 크리스마스가 다가와 거리가 들뜬 분위기입니다. 남광호 기자 보도합니다.
네, 케이디에스 뉴스 남광거 기자입니다. 보시다시피 거리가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가득합니다. 시민들은 크리스마스에 무얼 하는지 잠시 인터뷰해보겠습니다. 크리스마스에 뭐해요?
저도 솔트입니다.
죄송합니다.
프로야? 했었어?
어, 저는요. 그냥 집에 있으려고요.
크리스마스에 뭐해요? 아, 저는 일단 영화를 보고 케이크를 먹고 트리를 꾸밀 계획이에요.
오.
안녕하세요. 스마일 뉴스 아나운서 김하율입니다. 최근 엄청난 사건이 있었는데요. 바로 이모 씨가 눈썹을 다듬다가 실수로 다 밀어버리, 밀어버린 것이었습니다. 자, 현장에 있는 이현서 기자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이현서 씨, 그때 기분이 어떠셨나요? 일단 제 눈썹이 날아간 것에 대해 정말 슬펐고요. 친구들이 놀리 그래도 다시 재구성 허락을 받아서 재구성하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야, 눈썹 칼. 오늘 내 눈썹 다듬 준비됐냐? 뭐야, 스컬 스컬. 어! 내 눈썹. 어떡해! 눈썹이 없어졌어.
왜 너는 나를 만나서 왜 나를 아프게만 해? 내 모든 걸 다 주는.
괜찮아. 괜찮아요.
로블록스랑 마인크래프트 중에 뭐가 더 좋아?
로블록스요.
그래. 너 잘한다. 자, 마인크래프트랑 로블록스 중에 무슨 게임이 더 갓게임 같냐?
로블록스.
알겠습니다.
안, 안 보는데요?
그럼 마인크래프트랑 로블록스 중에 어떤 게 더 갓게임 같나요?
다 별론데.
만약에 더 좋은 걸로 따지면?
발로란트요.
아니, 둘 중 하나 말해. 둘 중 하나.
어...
둘 다 좀.
그냥 더 그나마 나은 거.
마크로 할게요.
알겠습니다. 마인크래프트랑 로블록스 중에 어떤 게 더 갓겜 같나요? 개인적으로.
갓겜이요?
예.
마크죠.
예, 그건 님은요.
로블록스요.
오케이. 씨는 마인크래프트랑 로블록스 중에 어떤 게임이 더 갓겜인 것 같습니까?
둘 다 싫은데요.
만약에 하나만, 하나만 예를, 더 좋은 거, 그나마 나은 거.
너가 나한테 로벅스 안 줬으니까 바- 마인크래프트 할래.
알겠습니다. 예, 그럼 이제 가세요. 어, 대충 이렇게 나왔습니다. 일곱, 일곱 명 조사했는데.
최근 크리스마스가 다가와 거리가 붕붕 변합니다. 남광호 기자 보도합니다.
와, 대박.